오늘의 요리는 바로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쁜 파인애플 볶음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재료들이 일반적인 볶음밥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죠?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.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. 우선 대파랑 마늘은 채 썰어주고 양파, 파프리카도 작게 썰어주고요. 볶음밥 하는데 소시지가 빠지면 서운하니까 모든 재료들 다 듬뿍 넣어줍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어려운 순서인데요. 이제 파인애플 속을 파낼 거예요. 칼로 조심조심 아주 조금씩 파인애플을 잘라서 파내면 되는데요. 손 조심하시고요. 이 과정이 사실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가지고 여기서 좀 오래 걸렸어요. 파인애플도 작게 썰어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드디어 불을 쓸 시간입니다. 팬에 기름을 두르고 마늘, 파, 그리고 새우를 넣어서 새우가 붉은 빛이 될 때까지 볶고 나머지 재료들과 밥을 넣어주는데요. 여기서 최대한 된 밥이나 식은 밥이 동남아 볶음밥 특유의 그 날리는 식감을 더 낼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요. 양념으로는 간장, 피시소스, 카레가루, 굴소스를 넣고 빠르게 볶아주면 돼요. 여기서 오늘의 팁은 바로 피시소스인데요. 멸치액젓처럼 조금만 넣어도 동남아 특유의 풍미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아이니까 꼭 참고하시고요. 파인애플은 가장 마지막에 넣어서 식감을 최대한 살릴게요. 이제 어느 정도 볶아지면 팬 한 면에 계란을 풀어서 익힌 다음에 센 불에 밥과 함께 골고루 볶아주면 완성! 마지막으로 아까 열심히 파낸 파인애플 안에 볶음밥을 담아줍니다. 파낼 때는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막상 이렇게 볶음밥을 담으니까 또 너무 예쁘죠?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한 끼 되세요.